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자, 여러분 힘차고 건강한 하루 잘들 보내고 계시죠? 아니면 보내고 계시거나 잘들 만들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중요한 거는 내 의지가 무엇이든 다 다르게 보이게 만들거나 그렇게 나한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거니까 지금도 잘 될 거야, 힘낼 거야, 오늘 단어 나 잘 안 외워지는데 어떡하지? 아니에요. 계단 파형을 항상 그린다고 그랬죠. 언어학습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기다리다 보면 익숙해지고 다시 보다 보면 더 편해집니다. 그때는 더 잘 외워지실 거예요. 학습은 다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Be more patient and you've been doing a great job. 지금까지 너무 잘하고 계세요. 오늘도 10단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근철과 함께하는 10단어. 오늘은 SON으로 끝나는 단어 준비했습니다. Ready? Here we go. Number one. 자, 첫 번째 단어는요. Season입니다. S-E-A-S-O-N. 절대로 시즌 이거 아니에요. 뭐 시즌이 아웃됐다 뭐 이런 거 아니고요. 발음이 season이에요. C. 치아를 갈듯이 앞에서 나는 소리니까 따라해 보세요. Season. 이 발음 진짜 많이 연습했죠. S 발음, 그죠? Season. Season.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이냐면 계절이란 뜻이 있잖아요. 우리가 Four Seasons에서 Spring, Summer, Winter and Fall 그 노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Four Seasons는 알고 계실 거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이게 기간이란 뜻이 있습니다. 왜? 각 계절마다 기간이 3개월씩 존재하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보세요. 우기가 있고 비가 많이 오는 때가 있고 마른 때가 있죠. 그래서 rainy season 그러면은 우기. 그다음에 dry season 그러면은 건기. 됐죠? 부담되시면 알아서 하시고요, 여러분. 자, 그다음에 하나만 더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소금에 절이다, 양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에 절이는 게 왜 계절하고 관계가 있지? 다들 바로 이해하셨을 거예요. 다들. 예. 느낌이 뭐예요? 겨울에는 채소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가을에 추수되었던 배추를 가지고 소금에 절여서 양념을 집어넣고 해먹는 게 김장이잖아요. 그래서 계절과 관련이 있는 게 바로 다 발효식품이죠. 그래서 바로 season 그러면은 절이다, seasoning 하고 ing를 붙이면 절이는 과정이나 혹은 걔가 양념이란 뜻이 있습니다. 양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양념이 seasoning이에요. 보세요. seasoning.
됐죠, 여러분? 거기다가 s를 붙이면 양념들이 되는 거고요. 그 정도 알아두시면 seasoning은 중급 단어고요. season은 초급과 중급 사이 단어가 되겠습니다. 친절한 근철씨 또 하죠. 제가 이 친절한이라고 하는 거, 이거 친절하게 설명하는 거는 정말 방송 25년 동안 예, 초창기 한 2, 3개월 빼놓고는 계속 다 친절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25년째 하고 있는 예, 그러한 친절한 근철 씨예요. 자, 그 다음에 number 2. 보세요, 여러분. 아, let me out! 뭐예요? 예, prison. 보세요. 발음이 z은 발음은 똑같고요. 앞에 보세요. prison 아니고요. 보세요. pre, pre. 프 하고요. re, re. 입술 내밀어야 R 발음이 나오세요. 해보세요. prison. 감옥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알고 계신 prison break라고 하는, 그죠? 탈옥하는 거, 예, 그거에 대한 거를 바로 예, TV 드라마로 만들었었잖아요. 미국 TV에서, 그죠? 됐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사람 지금 감옥에 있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he is in prison이에요. He is in prison now. 그래서 감옥 안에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in을 쓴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투옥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때는 in the prison이라고 the를 쓰지 않고요. 감옥에 있는 건물만을 얘기할 때는 the prison이고요. 만약에 감옥에 갇힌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때는 in the prison이 아니고 he is in 하고 the가 없이 he is in prison. a도 필요 없어요. 예, 그래서 he is in prison, in a prison 아니에요. He is in prison. 요거는 중급 정도 해당되는 문법, 중급에서 상급 그 정도 해당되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됐고요. Number 3. 요거는 초중급 단어예요. 중급에 가까운 단어입니다. 해보세요. Reason. 이게요, 이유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성이란 뜻도 있어요. 왜? 이유가 이게 왜 이렇지? 왜 이렇지? 라고 이유를 자꾸 따져다 보니까 이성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론하다라는 뜻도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 뜻으로는 중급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예, 뭔가 이렇게 이렇게 결정을 해서 이런 게 아닐까? 라고 하는 거 있죠? 예, 그건 바로 reason이라는 동사가 쓰입니다. 동사로 쓰입니다. 추론하다. 걔는 중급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유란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따라 보세요. Reason. 이거 reason, 아, 절대 reason 아니에요. Re, re. 입술 내밀어서 reason. 그리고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너 왜 그랬어? 아, 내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니까. 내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내 나름대로는 뭐지? 그러니까 그냥 my reasons예요. 예, I have my reasons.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복수 형태를 많이 써요. I have my reasons. 아시겠죠? I have my reasons. 하시면 그게 야, 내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 예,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number 4. 요거는 중급에 가까운 단어입니다. 따라해보세요. Poison.
보세요. 이게 발음이 z는 똑같아요. Poison 아니고요. Z, z, zn. Poison. 해보세요. Poison. Poison. 아! 예, 그래서 독극물 아시겠죠? 독이란 뜻도 되고요. 아니면은 독극물로 누군가를 그렇게 해코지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독살하다라고 하는 거 아니면 더럽히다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독살하다. 독살하다는 뜻으로는 당연히 중급이고요. 그 다음에 poison은 초중급 정도, 중급에 가까운 단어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그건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고요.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가 음식 먹어서 독이 쌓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해요? 식중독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food란 단어만 쓰시면 돼요. Food, poison, 거기다 ing 붙이면 food poisoning. 아, 그러니까 음식 때문에 식중독에 걸렸다. 그러니까 음식 독이 아니고 음식으로 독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보세요. Food poisoning. 그게 식중독에 걸린 거예요. 식중독이에요. 식중독. Food poisoning. 해보세요. Food poisoning. 됐죠? 얘는 물론 부담되면 아시겠죠? 자, last number five. 이 단어는 중급 단어입니다. 자, prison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감옥이죠. 근데 in이 아니란 뜻이에요. 근데 in prison 하기가 발음이 힘들어요. 그래서 같은 입술에서 나오는 소리인 m으로 바뀐 거예요. 보세요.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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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P. 같은 두 입술이 만나서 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in이란 단어가 im으로 바뀐 거예요. P 앞에서. 그래서 이런 현상은 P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N, in이 붙을 때는 거의 99% 다 이렇게 바뀝니다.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해보세요. Imprison. 해보세요. Imprison. 투옥하다는 뜻이고요. 중급 단어입니다. 부담되시면 얘는 버리셔도 돼요. 같은 단어라 제가 모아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시작. 해보세요. Imprison. Imprison. 예, 그래서 투옥하다. 저만 한번 복습합니다. The first five words review time. Number one. 그렇죠? 계절의 순환 season. 그 다음에 양념하는 거 seasoning. 됐죠? Number two. Let me out. <laughs> Prison. 됐죠? Number three. 예, I have my reasons에서 이성, 이유, 그 다음에 추론하다는 뜻까지 다 있습니다. 됐고요. Number four. 아! 네, poison. 근데 이거 아세요, 여러분? 똑같이 스펠링도 똑같이 써놓고 발음만 달리하면 불어가 돼요. Poison이라고, poison. Poison이라고 하는 여러분 옛날 여자분들 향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 기억에 그러니까 누나가 제가 이제 누나가 대학생이었을 때 제 기억에 제가 고등학생 때였는데 그때 이게 처음 자기가 갖게 된 향수라고 남자친구한테 받았나 어쨌든 처음 갖게 된 향수라고 가져왔는데 그게 뽀아송이라는 향수였어요. 제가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 이거 독인데 독? <laughs> 그래서 향수 이름만 봐도 되게 특이한 게 많아요. 불어에서도 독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Poison, poison, 에 poison, poison. 아시겠죠? 됐습니다. 어쨌든 poison 됐고요. 자, 그 다음에 number five.
Imprison, 투옥하다. 됐습니다. 자, 후반부 이어집니다. 쉬운 단어들 많이 나와요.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6. 자, SON으로 끝나는 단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단어가 하나의 단어죠. 이제는 바뀌어요. 앞에 1번부터 5번까지는 zn 발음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서는 쓴도 있고 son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는 son도 있고 조금씩 섞입니다. 아시겠죠? 예, 한번 가볼까요? 자, sun. 얘는 태양이라고 할 때 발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sun이나 son이나 발음이 똑같다고요. 자, 보세요. Son. 이거 손, 손 아니에요. 손. 네, 손 아니고 사람 이름 손흥민 할 때는 물론 손흥민 선수 할 때는 손이라고 쓸 때 그때는 손이라고 읽겠죠. 그런데 영어 단어일 때 son은 그냥 아들이란 뜻이고 당연히 son입니다. Son. 해보세요. Son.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이거는 하나 해드릴게요. 그러면요. 우리나라 말에도요. 아빠를 닮은 아들. 그래서 뭐라 그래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도 똑같아요. Like father, like son. 됐죠? 그러니까 처럼이에요. 아버지처럼 아들이다. 그래서 그 아버지처럼 그 아들이네. 그래서 like father. 이거 like 아니에요. 이때 like는 좋아하다는 뜻이 아니라 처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like father, like son. 그래서 like father, like son. 아유, 부전자전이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영어 이름 보면은요, 존슨이라는 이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거 무슨 뭐 이렇게 그 뭐죠? 손 바르는 거 이런 로션 나오는데도 존슨 앤 존슨이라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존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laughs> 그래서 존의 son이다 해서 존슨, 존슨이 된 거죠. 그때는 존 손이 아니고 존선이 아니고 존슨, 쓴처럼 발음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좀 달라지는 거죠. 어쨌든 예, 존의 아들이다. 이런 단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일랜드나 저쪽에 그 여러분 아, 뭡니까? Scottish죠. 그러니까 스코틀랜드나 아일랜드 쪽 출신의 사람들 앞에 뭐 맥이 들어가요. 그래서 도날드의 아들 그러면 맥도널드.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햄버거 집 이름이 도날드 아들이란 뜻인 거예요. 맥도널드. 아시겠죠? 그래서 존의 아들 존슨스. 예, 이런 식으로 나중에 요거 모아서 한번 한 30개 정도 있거든요. 이런 이름들이요. 그러니까 직업명을 나타내기도 하고 아들이란 뜻도 있는 거 이런 거 모아서 한번 해드릴게요. 됐습니다. 됐죠? 자, 됐고요. Number 7. Person. 이때는 쓴 발음이 나죠. person이 아니고 person이잖아요. son 해보세요. Person, person. 됐습니다. 자, 그래서 person은 사람이란 뜻이죠. 됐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 없어요. 근데 이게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사업가를 비즈니스맨, 비즈니스맨 하잖아요. 근데 Business woman 여자분들도 계시고 비즈니스맨 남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즘에는 중립적인 성을 많이 써서 person이라고 많이 써요. Business person. 이거 좀 이따 또 나옵니다. person이라고 쓰는 붙이는 건. 그래서 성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단어에 언어에 있어서의, 그쵸, sexism, 그게 이제 성을 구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성 여성을 구분해서 차별하지 말자라고 해서 왜 남자만 해? 그러니까 여자분들 그러면 나눠서 하기가 힘드니까 그러면 뭐 business woman and 보세요. business women and businessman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business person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business person 됐죠? 사업가란 뜻입니다. Number 8. 아까 나왔던 son 앞에 grand를 쓰세요. 바로 아들은 son이고요. 하나 더 내려가서 있으니까 grand, 멀리 있는 아들이잖아요. grand는 커다란 거니까 그래서 grandson. 이거 grandson 절대 드 발음 붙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grand, 약간 grand 살짝 나온 grandson이에요. grandson 아시겠죠? 예, 그래서 grandson, no, no, no. grandson 아시겠죠? grandson입니다. grandson 됐죠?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D 발음이 나지 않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같은 걸로 grandson이 있고요. 하나만 더 알아두세요. 중급 단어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양아들을 stepson이라고 합니다. STEP가 발걸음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걸음 더 한 단계를 발걸음을 내딛고 가야 하는 아들. 그래서 양아들을 stepson. 아시겠죠? 이거 다 붙일 수 있어요. Stepson, stepsister, stepmother, stepfather, 양아버지, 양아들, 양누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실제 혈연 관계가 아니라 입양된 그런 식의 느낌일 경우에는 바로 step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Number 발음 연습 안 했나요? 보세요. Grandson 아니고 보세요. Grandson. D가 소리 안 납니다. 아시겠죠? Grand 이거 아니에요. Grandson이에요. Grandson. 자, 그 다음에 chairperson number 9. 똑같아요, 이거요. Person 앞에 chair만 있는 거잖아요. 다들 서 있는데 한 혼자서 어허 이따 앉아 있으면 뭐예요? 그 사람이 의자에 앉아 있는 장이다 해서 의장이잖아요. 그래서 의장, 예, 우리말로도 의장이라고 해보세요. Chairperson. Chairman이라고 하는 옛날에 자동차가 있었는데 요즘에 나오나 모르겠네요. Chairman, chairwoman 그거 역시 합해서 chairperson. 됐죠, 여러분? 이렇게 그 언어에서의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person이라는 단어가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보세요. Chairperson, 의장이란 뜻이에요. Chairperson. 됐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심지어 어디에도 있는 줄 아세요? 국회의원이라고 할 때 congressman이라고 하거든요. Congress, Congress. Congress라고 하는데 congressman을 갖다가 congressperson, 국회의원이 여성분도 있고 남성분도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last number 10.
Lesson. 아까 나왔던 chairperson은 중급 단어에 가까운 단어고요. lesson이라는 단어는 초중급 사이에 있는 단어예요. 초급과 중급 사이. 그래서 lesso 절대 lesson 아니에요. lesson입니다. 우리 레슨 받는다 할 때 그거예요. 똑같아요. 그래서 알아두세요. 이게 수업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세요. 수업을 배우고 나면 아하 하고 깨달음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교훈이란 뜻도 있어요. 자, 따라해보세요. lesson. 됐습니다. lesson. 됐죠? 여러분 혹시 킹스맨이라는 영화 아세요? 아주 멋있는 영국 사람들의, 그렇죠. 원래는 기사들 있잖아요. 기사들의 모인 군대 이름이 킹스맨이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비밀 조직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주인공이 콜린 퍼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멋진 양복을 딱 입고 기네스 맥주를 마시고 있어요. 거기 앞에 이제 다른 꼬마애랑, 그죠? 약간 나이 어린 애랑 엑시죠, 걔가. 그런데 동네 불량배들이 와가지고 얘를 괴롭히려고 하는 거예요. 했더니 아, 이봐 친구들, 나 지금 파인트 요거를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으니까 요거 좀 마실게. 그랬더니 아이 저 할아버지 어서 집에 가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딱 일어나서 이 얘기를 합니다. 문을 탁탁 잠그면서 Manners maketh man 하면서 매너가 예의범절이 남자를 만드는 거지. 그러면서 내가 너희들한테 교훈을 하나 가르쳐 주마. 그때 썼던 표현이 let me, 허락해줘, teach you, 너를 가르치도록 let me teach you a lesson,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Let me teach you a lesson 하면서 순식간에 1대 한 8 정도를 다 이긴 거예요. 영화 이 장면은 여러분 유튜브에 보시면 나오니까 한번 쳐보세요. 거기에 아시겠죠? Kingsman 뭐 bar fight scene 이렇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장면에서 Let me teach you a lesson 하루 그 장면이 바로 이겁니다. 됐죠? 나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제가 영화의 장면들도 설명드릴게요. 어떤 게 왜 들리고 왜 안 들리는지 이런 것들. 자, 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시간이 가서. Okay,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아들, son. Number 7, 사람들 할 때 사람, person. 그래서 business person. Number 8, 어허허허, 아유 귀여운 녀석. Grandson 해서 손자 됐죠? 예, granddaughter 가면은 손녀가 되겠죠? 자, number 8 했고요. Number 9, 어허, chairperson 해서 의장 됐고요. Congressperson까지. Last number 10, lesson. 이 단어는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단어가 되겠죠? 초급에서 중급 사이입니다. 됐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이렇게 확장된 단어들까지 하면 오늘 여러분 420단어가 아니고 거의 1420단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3배 가까이 하고 있잖아요. 늘 그죠? 건강하고 힘차고 열정 가득한 하루, 예, 구독 잊지 않는 하루 <laughs> 여러분 주위에 이근철 TV 단톡방에 많이 나눠주시고 권장해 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요거 교재로 만들 거니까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뒤에 한 100번까지 쫙 하면 또 한 권 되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 시간 많이 갔네요. Take good care. Bye.